어, 이제 가로돛대를 만들어야죠. 예, 가로돛대는 뭐 엄청 쉽죠. 뭐 아무거나 해도 됩니다. 이 하나 선택해서 어, Shift로 로테이션 돌립니다. 이렇게. 아, 여기서 Shift 누르고 이거 돌리면 돌아갈까요? 아, 안 돌아가네요. <laughs> Shift로 돌립니다. 어, 오브젝트로 떼죠, 따로. 그러면 얘는 이제 돛대를 만들 수 있는 저게 나왔고요. 이제 피봇이, 얘가 피봇이 여기 있었기 때문에 얘에서 추천하는 당연히 피봇이 여기 따라갑니다. 아, 센터 누르면 딱 센터로 가고요. 어, 저쪽하고 이쪽하고 예. 어, symmetry를 하고요. 어, 반대로 해야 되겠죠. 그래야 저쪽에 요 메꿔져 있는 놈 일로, 일로 넘어가니까. 예, 컨트롤 A 해서요. 선택 하나 합치고, 아, 엣지가 제가 볼 때는 너무 많네요. 요 전체 선택해서 컨트롤 I 해서 반전이고요. 어, 이걸 더블 클릭해서 이걸 더블 클릭해서요. 지겠습니다. 엣지가 지금 제가 볼 때는 너무 많아요. 조금 줄여도 되-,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이제 이렇게 하나 선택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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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좋죠. 근데 어, 이렇게 시간이 걸리니까 이거 한번 해줄 수 있는 게 뭐라고요? 이거 선택한 다음에 리본 메뉴에 도트 링이 있습니다. 도트 링. 예, 딱 누르면 하나씩 건너 뛰어가면서 선택을 해줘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컨트롤 백스페이스 지우면 이 상태로 바로 이렇게 딱 쉽게 원이 되고요. 실린더가 되고요. 면수를 좀 줄인 거예요. 얘가 위치가 여기죠. 예, 그리고 센터가 안 맞았으니까 센터 맞추고요. 어, 스케일로 에프엠은 이 안에 들어가서 반드시 이렇게 해야 됩니다. 예, 이렇게. 어, 지금 얘가 지금 저게, 저게 아니네요. 짝수의 저게 아닌가 봅니다. 홀수네요, 홀수. 뭐 상관없어요. 그래서 줄이고요. 하고 그 다음에 위에가 좀 굵죠. 위에가 아래보다. 어, 맞죠? 위에가 위에를 조금 줄이고 굵게 굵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굵게. 그 다음에 아래가 조금 얇아요. 보면 아래가 스케일로 전체적으로 모양을 보고 어, 괜찮은 상태다 싶으면 이렇게 해주고요. 이 두 개를 동시에 선택을 하고 edit topol, 어, edit poly를 얹으면 굳이 symmetry를 안 해도 어떡한다? 아, 저기 그 합치지 않아도 예, 편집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예, 되고요. 여기까지 뽑고 다시 컨트롤 A면 다시 떨어져 나가고요. 스택이 하나를 합쳐주면서 떨어져 나가고 다시 이거 메꿔주고요. 어, 이 상태에서 symmetry는 이렇게 동시에 주고 하면 안 돼요. symmetry는 따로 따로 가야 됩니다. 따로 따로. 어, 어, 피봇이 또 안 맞았네요. 어, 어, Shift A 해서요. 영으로 갑니다. 다시 Shift A에서 빠져나오고요. 얘가 지금 피봇이 이제 여기 갔죠. 얘도 여기 갔고 symmetry 해주고요. 컨트롤 A, symmetry, 컨트롤 A. stack 하나 합치고 돛대가 됐고요. 어, 여기도 끝에도 메꿔줘야죠. 구멍 나 있으니까. 어, edit poly 얹어서 삼 border mode에서 선택하고요. 그래서 메우고, 아, 지금 이렇게 되면 안 된다 그랬죠. 지금 같은 경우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놓고 shift로 당겨야 어, 얘는 안 되네요. 이게 적용이 안 되네요. 얘는 attach로 붙여야 되나 봅니다. 어, 컨트롤 A에서 attach로 붙여보고 하죠. 저게 원래 저게 따로따로 붙여야 되는데 attach에서요. quad 메뉴에도 나와요. 마우스 오른 버튼 눌러가지고 이 상태에서 스케일로 당기면 각자 구멍대로 위치에 이렇게 센터로 들어갑니다. 근데 edit poly를 얹어서 하니까 안 되네요. Alt P로 메우고요. 뭐 이렇게 해서 quad cap 해도 됩니다. 해도 되고요. 얘가 될까요? 어, 안 되죠. even side라, even side 해야 된다 그랬죠. 어, 이럴 때는 어, 과감스레 지우고요. 우리가 좋아하는 거 있죠. 그래서 알, 어, 하나 하나 빼주고요. bridge를 연결해 봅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도 돼요. 이렇게 여기는 단면이 좁기 때문에 이렇게만 해줘도 완벽한 거예요. 솔직히 이렇게까지 구성하는 모델도 별로 없어요. 거의 없어요. 여기 심지어는 그냥 이렇게 이렇게 있죠. 이렇게 해갖고 컨트롤 shift에서 그냥 요렇게 요렇게만 해놓은 사람들이 태반이에요. 명구선 문제 크게 문제가 없으니까 사실은. 근데 이제 기왕이면 여러분들이 이제 남들한테 보여준다 싶으면은 와이어를 이렇게 돼 있는 거를 보여주면은 끝에도 이렇게 정리가 돼 있으면 아 이제 아 저 사람은 좀 습관화가 돼 있구나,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자꾸 설명을 드린 거예요. 이 상태에서 여기 여기 세 개를 줘야 되니까 어, vertex mode에서 어, 지금 위아래가 간격이 다르니까 저 와이어가 이렇게 따로따로 떨어지죠. 그죠? 이렇게 되면 안 되죠. 이럴 때 그냥 과감스럽게 quick slice로 자릅니다. 그냥 인정사정 없이. 예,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일 눌러서요. 칠, 칠, 칠 정렬하고요. 조금 맞춰주고 조금 올려 옆으로 내려주고요. 맞춰주고요. 그 다음에 이 엣지 모드에서 이 안에 있는 애들만 선택한다. 예, window correction, 어, window, 어, window crossing 안에 있는 엣지만 선택이 됩니다. 그 다음에 chamfer로 다시 살짝 try로 엣지가 두 개만 있으면 되니까 이게 전통적인 standard chamfer입니다. 어, 이 상태에서 다시 에프 투 누르고요. 선택, 어, window crossing 체크 해제해야죠. 이렇게 놓고 어, 얘를 추출할 겁니다. 어떻게? 에, Alt D로 해가지고요.
어, 그냥 복제합니다. 복제하고 하고요. 그럼 얘 이렇게 돼 있죠. 어, 이 상태에서 뭐 그냥 하면 심심하니까 얘를 연결시켜 보죠. 연결시키려면은 얘를 지우고요. 어, 얘하고 얘하고 지워보죠. 요 대응되는 데다가 이렇게 한번 연결 한번 시켜주고요. 아, 요쯤 한번 시켜주고 얘도 한번 요쯤 한번 시켜주고요. 방금 swift loop 한 거예요. 그 상태에서 얘 지우고요. 구멍 뚫리죠. 그 다음에 아, 요거는 하나 떼겠습니다. Detach로. 어, 저 뒤에 필요 없으니까 어, 센터 가고요. 어, 독립 모드에서 얘만 연결시켜 줄 거예요. 얘만. 예, 뭐 boolean 같은 기능으로 붙이는 방법도 있긴 있는데 그건 나중에 배우세요. boolean은 아직은 면구성하는 걸 먼저 할 줄 아셔야 되니까 A에서 stack을 하나를 합치고요. 아, vertex 하나를 합치고요. 하나 합쳤습니다. 그럼 이제 두 object가 두 개 합쳐졌죠. 여기 이상한 거는 어, smooth, smooth modify 얹어주면 해결된다 그랬죠. 예, 더 올려야 되겠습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예, 이 정도는 돼야 부드럽게 나오네요. 예. 또 컨트롤 A 하나를 합치고요. 이 상태에서 삼 border mode에서 한쪽만 선택하고요. 스케일을 줄입니다. 이렇게. 아니면 얘만 두 개만 연결해 가지고요. 어, 일단은 메우고요. 일단 이렇게 엣지 정리를 해줘야 되죠. 이럴 때 이제 막강한 위력을 발휘하는 게 optimize입니다. Optimize 이렇게 해서요. Optimize 그냥 이렇게 이렇게 연결해 주는 것도 괜찮습니다. 왜냐면 convex 타입만 없게 만들면 되니까. 예. 생각보다 오래 안 걸리죠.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약간 문제가 있죠. 이렇게 돼 있죠. 음, 이런 게 문제가 된다 싶으면 선택해서요. 이렇게 선택해서 del로 지우고요. 어, bridge를 연결합니다. 이 bridge 연결하고요. 그 다음에 optimize로 갖다 붙입니다. 이렇게 갖다 붙이고요. 갖다 붙이고요. 이 같은 경우 E 눌러서 컨트롤 백스페이스. 약간 원 형태는 깨졌는데 예, 크게 문제는 안 될 겁니다. 왜냐면 이렇게 봤을 때 예, 저거까지 이제 이게 완벽하게 원, 이 위치가 중앙에 맞은 게 아니기 때문에 정확하게 완벽하게 맞출, 맞추는 방법도 있긴 있는데 예, 여기 잠깐 싫다 그러면은 선택해서 살짝 밀고요. 로테이션을 뭐 조금 돌리든가 예, 뭐 이런 식으로 해서 symmetry를 앞뒤로 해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렇게 flip 준다든지. 그리고 가운데 더블 클릭해서 지우고요. 위에는 선택해줘야죠. 예. 이렇게 해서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 지우고. 근데 굳이 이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 symmetry 됐고요. 이건 더블 클릭해서 지우고요. 에, 요거, 요거 작업하는데 그냥 한 시간 후딱 가네요. 아, 다시 선택하고요. 해제. 그럼 얘 선택 해제가 되죠. 아, 아까 clone을 안 해버렸네요. 돛이 다 떨어졌습니다. 아, 다 연결하죠. 뭐 이거. 어, 삼 border에서 매우 쉽죠. D, D, D 하면 됩니다. 그래 놓고 다시 window crushing에서 선, 컨트롤 window crushing 컨, 엣지 모드에서 선택, 아, 정리해서 봐야 되겠네요. 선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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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트롤 백스페이스, 다시 D 눌러가지고 window crushing 돌려놓으시고요. 다음에 얘가 지금 안 맞잖아요. 여기 앞에가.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삐, 원래 얘가 지금 삐딱하니 붙어 있어서 그래요. 그러니까 다시 돌려놓죠 뭐. 어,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요거다 갖다 이제 중앙 쪽에다가 정리를 한번 해보고요. 그다음에 로테이션으로 살짝 어, 앵글 슬림 해제하시고 이렇게 맞추는 방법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얘를 선택했고요. 컨트롤 시프트 어, 컨트롤 누르고 아니 그냥 선택하고요. 시프트 누르면 사이드가 돌아가거든요. 여기서 extrude 줘보죠. By local로. 예, 이렇게 이렇게 주면 아까 우리가 처음에 면 구성했던 거하고 아직 똑같은 결과가 되죠. 예. 이 상태에서 top view에서 보고 시프트로 하나 복사, 어, copy. Instance reference는 설명드렸습니다. 내용 다 아시죠? 기억 안 나시는 분은 그 챕터 가서 다시 한번 복습하시기 바라고요. 어, 이거 다 됐죠? 그러면 이거 선택해서 컨트롤 A에서요. Attach가 어디 갔죠? 어, Edit Geometry가 어디 사라졌습니다. Close all. 네, 여기 있습니다. Edit Geometry attach에서 붙이고 붙이고 붙이다. 다시 Symmetry, 예, C selection. 그럼 돛도 완성이 됐고요. 아, 여기 보면 근데 여기가 약간 조금 뭐가 좀 있어요. 여기 지금 떠 있잖아요, 공중에. 여기 뭔가 연결해 줄 거를 좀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얘가 좀 너무 밋밋하죠. 여기랑 돛대랑 또 이렇게 연결돼 있으면 어, 역학적으로도 구조적으로도 좀 안 좋죠. 그러니까 이거를 어, chamfer 이용해서 tri로요 좀 벌려주고요. 어, 어, 대충 뭐 바로 이렇게 돌기를 만들어서 여기다 붙여주는 어, 그런 작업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까 clone을 안 해가지고 이어주는 삽질을 했죠. 예. 어, 선택이 안 될 때 이렇게 선택한 다음에 이렇게 해제해 나가는 방법도 좋아요. 그러면 내가 원하는 것만 이렇게 선택이 됩니다. 그리고 아까랑 똑같이 똑같은 방법으로 어, 연결시켜 줍니다. 어, 굳이 뭐 그렇게 안 해도 되겠네요. 얘는 그냥 여기 엣지 지우고요. vertex 지우고, 지우면 밑에가 빵꾸가 나고, 얘하고 얘 지우면 빵꾸 나고요. 이렇게 해놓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아, 브릿지 연결하고요. 에프 사 번에서 브릿지 연결, 브릿지 연결해주고 봅니다. 좀 튀어나와야죠. 스케일로 좀 하셔도 되고, 스케일로 해도 되고 extrude 해도 되는데 스케일로 해보죠 이번에는. 그리고 옆에서 봤을 때 얘가 아, 이런 식으로 한 번씩 만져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어, 이렇게 선택해서 이렇게 뽑죠 뭐. 어. 선택해서 일자로 뒤에 백 맞추고요. 얘랑 내리면서 여기다 맞추면 딱 일자가 됩니다. 올라가면서 여기다 갖다 맞추고요. 네, 됐습니다. 어, 엣지가 얘네들은 필요가 없죠. 근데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와이어를 연결시켜 주다 보면은 어, 이 상태로 이렇게 만들겠습니다. 이게 좀 이런 게 있어야 구멍도 좀 뚫어야 되는데 구멍은 생략, 생략할게요. 에, 선택하고요. 스케일로 당겨주고 이쪽에 와이어를 잡아줘야죠. 어, 앞에는 모양이 이렇게 돼야 이쁠까요? 예. 먼저 얘랑 얘랑 선택하고요. 브릿지는 연결 한번 해줍니다. 그럼 이제 이쪽에 됐죠? 삼 border mode에서 메우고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연결시킬 수 있는 거는 컷 이용해서요. 연결 한번 해주고요. Optimize를 해도 됩니다. 이것도 한번 이렇게 가야 되겠네요. 그죠? 그리고 여기도 가, 여기도 이렇게 가고요. 이렇게 이렇게 가는 게 이렇게 가는 게 좋겠죠? 예. 이게 와이어가 이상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저쪽 거는 저쪽도 연결해 주려고 하지 말고요. 선택해서 지금 센터 맞췄나 한번 보고요. 센터 맞췄나 보고요. 지금 센터로 왔습니다. 정확하게 피봇이 아까 옮겨지는 거 봤죠? 예. 지우고 삼 border mode에서 그냥 드래그해서 뽑고요. Symmetry 해주면 됩니다. 뭐 한 방에 저쪽도 뭐 힘들게 컷 해갖고 뭐 이렇게 하려고 하지 말고 이렇게 한번 연결되고요. 오토 스무스에서 좀 값을 컨트롤 누르고 누르면 저기 팍팍 올라갑니다. 예, 이런 식으로 맞춰주면 정리되죠. 여기를 끝에를 좀 부드럽게 해주고 싶다. 예. 그럴 때는 전체 선택해서요. 선택하고요. 컨트롤 시프트, 아니, 시프트 엣지를 누릅니다. 그럼 테두리가 싹 선택이 됩니다. 이럴 때 chamfer를 또 씁니다. Chamfer.
아, 그래서 edit poly 하나 얹고 chamfer 한번 써보죠. 엣지 선택하면 밑에 선택된 게 같이 물고 올라오면서 선택이 되고요. 이런 식으로 세그먼트 하나 올리고요. 하나 둘. 그럼 끝에 이렇게 부드러워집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근데 이것도 쿼드가 있죠. 쿼드는 조금 다릅니다. 모양이. 텐션을 저기 그 참, 어, standard chamfer는요, 이 부드러운 곡면, 어, 곡면에 대한 그걸 지정해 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얘가 사면으로 연결시켜 주는 게 아닌데, 쿼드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진화된 기능인데, 어, 기능이에요. 그래서 얘를 영으로 가면요, 하나도 저기 부드럽게 해주는 게 없고요. 영 점 오 가면 얘가 이제 부드럽게 되는 겁니다. 곡면상으로. 그리고 세그먼트는 디폴트가 일이 일로 돼 있어도 두 개가 되고요. 한 이 정도만 해줘도 예, 충분합니다. 이 정도 이 상태에서 그리고 나오고요. 이 상태에서 symmetry 한번 주면 되죠. Symmetry 딱 주면 컨트롤 A에서 하나를 합치면 이런 식으로 끝에가 이제 부드러운, 예, turbo smooth 안 주고도 이제 부드럽게 됐죠. 이 상태에서 turbo smooth 줘도 돼요. 이렇게 줘도 됩니다. 근데 이제 여기 같은 경우가 말려 들어갔죠. 안으로. 어, 저기 말려 들어간 이유가 여기 엣지가 너무 없어서 그렇습니다. 원래는 어, turbo smooth 주려면 와이어를 이렇게 구성하면 안 돼요. 여기 같은 경우 각을 주려면은 또 여기다 한번 덧대주고 이런 작업을 해야 되는데 생략할게요. 그래서 저기까지 만들었고 돛대, 돛대 만들었고요. 조금 올려줄까요? 어, 너무, 너무 주고 얘를 조금 내리죠. 얘, 얘를 내리죠. 얘를. 이 안에 있는 애들만 더블 클릭해서요. 에프 사 번에서 더블 클릭해서 조금 내려주는 게 더 멋있지 않을까. 예, 이것이 멋있네요. 예, 이렇게 일 번 모드에서 예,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됐죠? 예. 그래서 돛대까지 만들었습니다. 나머지 뒤에는 여기는 똑같습니다. 똑같은 기능으로 반복되는 겁니다. 이제, 이제 배 같아집니다. 점점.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